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이 세상의 재물을 택하며 쫓는 인생이 아니라 모든 이들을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을 살도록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고 명합니다. 그리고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지만 가난한 자를 학대하여 자기 이익을 취하는 자는 도리어 가난해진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쫓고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는 많은 재물이 필요하곤 합니다. 그렇다 보니 우리는 종종 인생 가운데 재물을 얻고자 재물의 노예가 되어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 재물에 가시와 올무가 메어서 그것을 얻고자 힘쓰며 살아가는 인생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인생에 필요한 모든 재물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이나 금과 같은 재물을 얻고자 의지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삶 가운데 아무리 많은 재물이 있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말씀이 없는 자들은 게으르게 되고 욕망에 휩싸여서 그 재물에 이끌리어 살아가는 인생이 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의 재물에 욕심을 두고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명예와 은혜를 더욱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자녀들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자녀들의 삶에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재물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인생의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염려 대신에 감사와 경외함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인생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공급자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